자, 헬로비전 내비두세요. 어, 워낙 회사가 재무가 튼튼해졌고, 어, 지금, 음, 이천억, 어, 지금, 음, 십일을 얘네들 찍, 찍으려고, 어, 천억 빌린 거 갚으려고, 어, 회사채 모집을 했는데 일조가 몰렸대요. 어, 오월 십팔일 날. 예. 얘네들 만기일이, 아, 언제요? 구월, 어, 구월 달에, 에, 만기니까, 아, 구월 달에 천억 갚기 위해서 빌린 거니까 그 천억 갚, 빌린 사람들, 어, 좀 수익을 내줘야 되거든요. 그래서, 어, 날짜가 그 십이 날짜가 가까운 때가 되면은 주가가 좀 올라가요. <clears throat> 아, 그걸로 올리던, 매집을 하기 위해선, 매집을 하기 위해서 올리던, 어, 한 이십 퍼센트? 이십, 삼십 퍼센트? 어, 어, 이십, 이십, 삼십 퍼센트는 들어 올리지 않을까, 아, 그렇게 보여요. 어, 보편적으로 이 자리를 오른쪽에서 뚫고덩이요. 어, 뚫고 죽을 경우가 많은데, 한번 이 왼쪽에서, 어, 계단식으로 하락하는 데서 오른쪽에 만났다. 그럼 뒤에는요, 어, 회사의 재무에 이상이 없으면 뒤에선 뚫어요. 어, 그렇기 때문에 앞에서 한번, 음, 횡보하는 구간에 만났다. 그럼 뒤에서는, 어, 뚫는다, 안 뚫는다? 뚫는다. 근데 이제 뚫는, 뚫어도 많이 뚫을지는 못할 것 같아요. 왜냐, 매집이 지금 덜 됐어요. 어, 그 매집이 덜 돼서 매집 구간이라서 매집 하단이라서 지금 좀 올렸다가 내려올 것 같아요. 그래서, 어, 어, 좀 먹고, 어, 나오면 될, 될 것 같아요. 못 나와도 뭐 오천오백 원이면은 천삼백 원이니까 약 삼십 퍼센트는 나오네요. 어, 어, 삼십 퍼센트는 먹고 나올 수, 충분히 나올 수 있다. 이렇게 기준하에서.